전국 섬의 65%를 보유한 전남. 섬 사람들의 경제생활의 중심지로서 섬의 관문인 목포는 행정안전부 한국섬진흥원 설립 공모사업에 도전하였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유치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그동안 목포를 중심으로 한 서남권 지역은 아무도 섬에 대해 관심을 갖지 않은 때부터 섬의 가치와 중요성에 주목, 섬 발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2021년 유치추진위원회를 발족해 학계와 정계, 언론계가 모든 역량과 힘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주신 시민들의 힘이 있었습니다. 이로써 한국섬진흥원의 씨앗을 뿌리고 결실을 맺은 목포. 앞으로 지속가능한 섬 발전에 선도적인 역할을 다하겠습니다.